또 영웅님하고 또 손을 잡아주시고, 어, 네, 네네네.
<gasps> 임영웅 씨가 어머님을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엄마랑 해서 같이 갔거든요.
팔십육 년 만에 첫 콘나들이.
네. 그래서 영웅님께서 어, 백 세가 되시려면 얼마 남으셨죠?
와.
이러면서 내려오셔서 손도 잡아주시고 건강하시라고 이렇게 했는데 계속 내가 임영웅 손도 잡아보고
네. 요즘 알람 노래가 뭡니까?
요즘
별빛 같은 나의 사랑.
나의 사랑아. 어, 이 팀하고 너무 잘 어울리는 알람인데요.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
네.
예.
그리고 뭐 티비 그 이제 예약 예약 알림을 또 맞춰놔야 된다. 그러면 이제 저희가 볼 수 있는 프로그램을 맞추잖아요. 그 알람도 영웅님 노래.
네. 아, 영웅님 노래.
<laughs> 네. 그러니까 아침에 눈 뜨면서 밤, 밤에 잠잘 때까지 어, 인터뷰 뭐 인스타라든지 등등 여러 가지 영웅님 거를 전부 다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다 듣고 있습니다.
오. 네. 어, 그럼 갔다 오시면 서로 계속 그 얘기 하시겠네요.
듣고 네네네 그쵸.
어디가 좋았다, 뭐 이렇게.
네 맞아요. 네.
그, 이 사진은 약간 설명이 좀 필요할 것 같은데, 두 분이 찍으신 건데, 어, 이 복장이, 의-, 아, 임영광 씨군요.
<laughs> 네.
예.
명찰이 있었어요. 제가 못 봤어요.
네, 맞습니다.
이거 언제 사진이에요?
음, 작년 서울 콘서트
요게 작년 잠실, 아, 저기 서울 공원, 예,
어.
고척 아, 고척
올림픽공원, 아, 아니, 아니, 아, 고척이구나.
예.
예.
근데 이 모자는
아, 모자는 저희 아들이 군대에서 쓰던 조교 모자입니다. 예.
아빠가 빌려서 이렇게.
네, 군복도 아들 거고요.
예.
명찰은 제가 주문을 한 거고요.
근데 아버님께서 체격이 별로 안 변하셨나 봐요. 아드님하고 옷을 같이 입으실 수 있으려면
저하고 거의, 거의 같습니다, 체격이.
<laughs>
예.
어, 건강관리 굉장히 잘하신 것 같아요. 근데 요런 착장은 사모님의 의견이신지 자의반 타의반이신지.
이건 제가 직접 다, 예, 구했어요.
네, 맞아요. 저도 깜짝 놀랐어요. 그래서 어, 저를 위해서 어, 이벤트를 준비하게 하겠다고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예. 예.
그래서 뭘까 되게 궁금했어요. 근데 어, 주문하고 있으니 나중에 깜짝 놀래게 해주겠다. 그런데 이 복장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어, 진짜 이렇게 하고 서울 콘서트 고척돔에 갈 거야? 이렇게 했더니 아, 이렇게 왔어요. 그래서 네.
이 정도면 영화에 인터뷰 나갈 만도 한데 못 보셨나 봐요.
<laughs>
카메라맨께서. 어머 세상에.
네.
보통은 이제 사모님의 의견에 따라서 자의반 타의반이실 줄 알았는데 본인 순수 의지 백 퍼센트 의지였다는.
네.
예, 이번에는 콘서트 갔다 오신 건가 봐요.
아, 네, 맞습니다.
아, 그 여섯 번을 다 보셨습니까?
네, 여섯 번 가고, 그리고 그 사 일날 친정 엄마를 모시고 갔었어요.
예. 아, 그게 이 사진이 모양이네요.
네, 맞아요.
<gasps> 어머님 피부가 진짜 좋으시구나.
요, 요게 이제 엄마, 친정 엄마가 팔십육 되셨어요. 그런데 워낙 흥도 많으시고, 근데 제가 이렇게 좋은 그 콘서트를 다니면서 엄마를 모시고 못 가는 게, 아, 이거는 할 도리가 아니다.
네.
그래서 이번에 꼭 모시고 가야겠다 생각해서 갔는데, 또 영웅님하고 또 손을 잡아주시고, 어, 네, 네네네.
예. 네. 예. <gasps> 임영웅 씨가 어머님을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엄마랑 해서 같이 갔거든요.
팔십육 년 만에 첫 콘나들이, 와.
예. 그래서 영웅님께서 어, 백 세가 되시려면 얼마 남으셨죠? 이러면서 내려오셔서 손도 잡아주시고 건강하시라고 이렇게 했는데 엄마가 애기처럼 너무 좋아하시는 거예요.
응.
집에 오는 동안 한 시간도 넘는데 계속 내가 임영웅 손도 잡아보고 이 방석을 갖고 사람들한테 다 자랑할 거라고 이렇게 그날 너무 행복하신 거예요.
예.
그래서 네네.
그 방석이 엄청 자랑거리더라고요.
네, 맞아요.
저 몰랐는데 저희 사돈어른께서 임영웅 씨 콘서트를 다녀오시고 이제 그 소파 위에 자랑스럽게 방석이, 하늘색 방석이 놓여 있었는데 옆집에서 놀러 오실 때만 여기 간 거냐고, 누구랑 간 거냐고 <laughs> 그렇게 물어보신다고 하더라고요.
음. <laughs> 네.
팔십육 년 만에 첫 콘나들이었는데 세상에.
그래서 내년부터 이제 어 백 세 때까지 영웅님 덕분에 백 세까지 꼭 사셔야 될 것 같아요. 우리 엄마는.
그럼요.
그래서 매년마다 어 콘서트를 모시고 갈 계획을 세웠습니다.
내년 상암에는 그럼 이렇게 세 분이서 같이 어머님하고.
어, 네네네네. 가자, 가야죠.
아, 이 티켓팅을 어떡할까요?
어, 그러게요.
<laughs> 그쵸?
<laughs> 네, 맞아요.
예.
제일 어려운 숙제입니다. 네.
아, 팔십육 년 만에 첫 콘나들이 이거 너무 마음에 들어요. 어머님 모시고 다녀오실 수 있어서.
<laughs> 네네. 네.
근데 표정이 즐거우신 게 티가 나요, 사진에. 근데 가실 때 남편분이 오징어찌개를 끓여주셨다고.
네. 이번에 이제 서울 콘서트 시작하면서 영웅님은 영웅님대로 <laughs> 집에서 오징어찌개를 분명 먹을 거니 <laughs> 저도 오징어찌개를 끓여줄 테니 먹고 어, 가서 응원 열심히 하라고 저한테 응원해 주셨어요.
예.
주셨어요. 네.
이분이요?
네네네.
아, 제가 저기 낚시 가서 저기 갑오징어를 잡아다가 끓였습니다.
우와. 요즘은 동해안에도 오징어 안 난다 그러지 않았어요?
아, 여기 서해 저기 쭈꾸미 갑오징어가 많이 잡힙니다.
아, 그래요?
예, 구월 후기 이제 구월 말 지나서 시월부터 많이 잡혀요.
요리가 원래 직업은 아니시죠?
아, 그렇지는 않습니다. 근데 잘 그래도 못하는 편은 아니죠. 예, 어느 정도는.
오.
그래서 평상시에도 제가 너무 감사하죠. 이런 남편을 또 만나서 어, 아침 되면 솔직히 출근하기 바쁘거든요.
네.
그러면 본인도 일을 하잖아요.
네.
그런데도 저를 챙겨주고 하는 거 볼 때마다 아, 내가 결혼을 잘했구나라는 생각을 늘 해요.
이런 부부가 있군요.
결혼을 잘했구나라고 삼십 년을 넘게 사시고도 얘기하실 수 있을 만큼 다정한 부부를 참 보기가 어렵거든요.
<laughs> 아, 아예 아니에요. 많이 있으실 거예요. <laughs>
어, 이게 같이 임영웅 씨를 좋아하니까 더 돈독해지실 것 같아요.
네,
약간 동지애 같은 것도 있고.
맞아요.
네, 예, 맞습니다. 네, 네.
예. 예전에 처음에 콘서트 다니실 때는 형님 팬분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으셨는데 요즘에는
음.
맞아요.
형님 팬뿐만 아니라 남동생 팬들도 <laughs> 엄청 많이 생겨서 좀 남다르실 것 같아요, 남편분께서는.
네, 맞아요. 맞아요.
예, 뭐, 남자분들도 정말 많이 오시더라고요.
네.
뭐, 제가 부산, 작년에 부산 콘서트를 갔는데, 아, 제 옆에 나이가 한 칠십 중반 정도 되시는 남자분이 혼자 오셨더라고요.
네. 혼자요?
예, 혼자서, 아, 그래서 제가 여쭤봤어요. 어디서 오셨냐고 그랬더니, 대구에서 기차 타고 혼자 이거 보러 오셨다고 그러더라고요.
네.
음, 정말 감동.
예, 그런 분까지 계십니다. 뭐,
<laughs>
어, 그럼 뭐 오빠는 기본적으로.
네, 그러면,
<laughs> 기본적으로.
음.
요거는 이제 엘에이 콘서트 가셨을 때 단체 사진 찍으신 거고, 아, 요것도 이렇게 해서 혼자 가시기 미안하셔서 남편 이름 넣어갖고 만드셨어요?
아, 네, 맞습니다. 네, 네. 아니, <laughs> 아, 네.
<laughs> 요거군요? 네.
제가 어, 늘 그 콘서트 갈 때마다 항상 들고 다니는 시그니처.
예. 아, 아, 이렇게.
<laughs> 요거를 항상 들고 다니죠.
예.
영웅님이 저를 알아보실 수 있을, 있게끔, 그러니까 맨 처음에 콘서트 때는 마스크를 쓰, 썼기 때문에 어, 엘에이 때는 저희가 다 마스크를 벗었잖아요.
그렇겠죠? 네. 맞아요. 네.
근데 어느 누가 왔는지 어, 또 궁금도 하시겠다라는 생각을 하지만 제가 여기 왔습니다라고 이거를 꼭 보여주고 싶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들고 사진을 찍은 게 <laughs> 네네네, 맞습니다.
네. 예. 예. 아까 요거, 요 사진이시구나.
네네, 이렇게.
네. 그럼 요 밑 뒤에 건 뭐예요?
어, 제가 이제 요, 요번 연도에 이제 들고 다니는 건데,
아, 요건 지금까지 하셨던 거고.
얘는 항상 들고 다니고요.
예.
그래서 제가 영웅님 덕분에, 어, 요번에 신곡을, 어, 네, 저도 아이돌 팬이 된 거예요.
네.
그래서 너무 행복하더라고요.
그쵸.
그래서 요 구절 꼭 예, 해서 이렇게 항상 보여드리고 있죠.
맞아요. 임영웅 덕분에 나도 아이, 아이돌 팬 되다.
네네네. 네네.
아이돌 팬들이 엄청 부러워했다 했잖아요. 이거는 이제 엘에이 가셨을 때?
네, 이거는 이제 제가 간직하려고 요거는 이제 한 건데, 어, 정말 영웅님 덕분이었기 때문에 엘에이를 저는 갈 수 있었지, 저는 용기도 없고요.
네. 예. 예.
어, 그야말로 어, 엠비티아이가 I거든요. 아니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아니에요.
어, 네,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지금.
I, I 맞습니다.
예. 어.
근데 어, 입국 심사도 그렇고 혼자서 했던 그 그때그때 그 순간이 지금도 마음속에 있지만 어, 정말 큰 용기가 필요했던 게 이 엘에이 갈 때였어요.
예. 예.
그래서 예, 너무 행복했던 어, 평생 아마 죽을 때까지 잊지 못할 것 같아요.
아. 네. 어, 그러니까요.
어, 그래서 이건 제가 보관하고 있습니다.
예. 그 충분히 가보로 보관하실 만한 일인 것 같아요.
네, 보통
제가 보니까, 예, 요거는 이 대구.
아, 네, 맞습니다. 요 대구 때 등신대 앞에서.
네.
<laughs> 아, 그래요?
저도 이 사진이 있어요. 근데 요거는 제가 없는데 요거 비슷한 건 저도 있어요. 예. 그때 사진 찍어주시는 대구 영웅시대 팬분들이 그렇게 하면 사진 잘 안 나온다고 자세를 이렇게 해라 뭐 이렇게 다 가르쳐 주셔서 제가 저도 요 비슷한 사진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맞아요. 네, 맞아요. 네. 이게 하나하나 추억이 되더라고요.
그럼요. 기록이 되는 거고 요거는 이제 따님 결혼식 사진이시고, 아, 요거는 <laughs> 모래알갱이.
네, 맞아요. 아, 네, 맞아요. 그거는 아, 너무, 너무 좋아서. 예, 예.
예. 그리고 아, 이번에 요거.
<laughs> 맞습니다.
아, 맞아요.
이번 서울콘.
페이스 페인팅.
네네.
저 태어나 처음 해봤어요, 그런 거.
어, 저도 한 시간 넘게 기다렸어요.
음,
예.
네, 네, 맞습니다.
굉장히 행복하게 잘 지내고 계신다는 생각이 좀 들었는데, 그 따님을 키우시면서도 이렇게 무대에 서는 사람이잖아요, 따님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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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따님을 지켜볼 때의 마음이랑 또 무대에서는 임영웅 씨를 볼 때 좀 느끼는 게 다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이렇게 뒷바라지를 하셨으니까.
아, 그렇죠. 그 딸, 딸하고의 그런 감정은 완전 틀리죠. 영웅님은 저를, 물론 딸을 지켜보는 그 부모의 마음은, 어, 그 대회를 어릴 때부터 초등학교 삼 학년 때부터 개인 레슨을 했기 때문에 지금까지 이제 선수 생활을 쭉 했지만, 어, 영웅님은 저한테 무대에 서서 노래해 주시는 그 자체만으로도 저는 위안을 어, 그러니까 그동안에 힘들었던 그 부분을 전부 다 다 봤기 때문에 어, 그거하고는 비교할 게 아니라고 또 생각이 들어요.
네. 완전 다른 정서군요.
네네네, 그럼요.
예.
당연하죠.
근데 보통 보면 아내가 이렇게 임영웅 씨를 좋아하면 대부분 다 질투를 심하게 하시더라고요.
네,
겉으로는 뭐 갔다 와. 그런데 이제 계속 그게 마음에 <laughs> 걸리시고 그런 남편분을 제가 종종 뵀는데 함께 덕질을 하시니까 아내가 너무 좋아하시면 좀 서운할 수도.
네. 아니, 뭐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뭐 저도 음악을 굉장히 좋아하는 사람이거든요.
아.
여러 이제 뭐 저는 제가 듣는 음악은 클래식서부터 뭐 깐손에서부터 뭐 다 여러 가지 댄스까지 다 듣는데요.
네.
그중에 또 요즘에 이렇게 가끔 아까도 말씀하셨지만 우리 임영웅 씨 노래가 그 전에 노래가 이렇게 어딘가에서 흘러나올 때 약간의 좀 울컥하는 걸 느끼셨다고 하셨죠?
네.
저도 사실 그럴 때가 있습니다. 뭐 방송에서나 아니면 티비 채널을 돌리다 우연히 임영웅 씨의 그 전에 영상이 나올 때가 아, 요즘 영상도 물론 좋습니다.
네.
그렇지만 그 전 영상이 더 가슴에 와닿고 더 좋습니다.
네. 그러니까 요즘은 이제 딱 그 뮤직비디오나 음원 영상일
네.
네, 맞아요.
때가 주로인데 그때는 이제 어떤 상황 속에서 임영웅 씨가 노래를 부르는 그 앞뒤 맥락이 있으니까
네. 아, 예. 예, 예.
맞아요.
그때 매력은 또 좀
네,
예,
다른
그럼요.
예. 네, 맞습니다.
느낌이고 지금은 세련된 느낌이 더
예,
네,
크다면 그때는 좀 풋풋한데
예,
네네네.
더 가까운 듯한 느낌을 이제
음,
예, 예.
받게 되니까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세월이 지나면 왜 옛 것은 이렇게 숨기려고 하잖아요.
네.
그런데 영웅님 거는 영상을 봐도 그때는 그때대로 너무너무 이 뭐라 그럴까 표현할 수 없는 그 사랑이 묻어져 있고요.
맞아요. 예.
지금은 지금대로 있기 때문에 저 또한 어, 죽을 때까지 제가 평생 임영웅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예. 어, 이번에 콘서트 두 분 다 보신 거죠?
<laughs>
아, 올해는 제가 직장 때문에 못 갔어요.
예. 어, 못 보셨어요.
네.
예.
아내 되시는 분은 어떤 부분이 제일 기억에 남으세요?
어, 그 열정적으로 저는 첫 스테이지부터 어, 그렇게 춤을 추면서 어, 역동적인 그 활, 어, 저희가 전부 다 같이 열광하면서 할 수 있는 그 무대가 첫 스테이지였다는 게 너무 완전 반전의 매력이지 않았을까. 그러니까 여태까지 생각했던 그런 부분보다 어, 생각지 않았던 부분이었기 때문에 제일 와닿았던 것 같아요. 그 중간에.
예. 무대에서 임영웅 씨 중에서 작년 콘서트 보시면서 가장 기억에 남는 무대는 언제셨어요?
네. 아, 가장 기억에 남는 거는 어, 처음 등장할 때가 굉장히 기억에 남고요.
예.
그 다음에 혼자서 세 시간을 끌고 가면서 그때까지도 지치지 않는 그 에너지가 그대로 남아 있거든요.
네. 맞아요. 예.
참 그걸 보면서 정말 대단한 사람이다라는 예, 그런 감동도 받았고요.
음, 맞아요.
네.
뭐 마지막 노래까지 처음부터 끝까지 다 좋았어요.
하나도 버릴 게 없어요. 맞아요.
맞아요.
진짜 하나도 버릴 게 없는 무대였죠.
네, 네, 네.
이제 끝으로 임영웅 씨에게 하고 싶은 말씀 하셔도 좋고요.
음.
그렇지 않으면 나는 꼭 이거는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부분이 있으시면 말씀을 해주셔도 돼요. 두 분 따로따로. 먼저 하시겠습니까?
아, 예, 뭐, 우리, 네, 어, 우리 임- 임영웅 님이 지금 현재도 너무 좋은 가수고 너무 잘하고 계시지만 앞으로 더, 더 능력이 더 대단하신 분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카메라 보시고. 네.
앞으로 더 우주, 예, 우주에서 최고인 가수가 될 수 있게, 예, 어, 기원하겠습니다.
네, 열심히 응원하신다는 말씀이셨어요.
오.
네.
어, 저는 그 이천이십 년도를 기, 어, 기점으로 해서 평생 임영웅 할 걸 약속하고요. 진심, 어, 영웅님께서 하시는 일, 어, 생각했던 그 모든 거를 다 펼칠 수 있었으면 좋겠고, 어, 그걸 하기 위해서 열심히 끝까지 응원하는, 어, 그러니까 하나의 별?
네.
어, 항상 별로 표현해, 우리 영웅 씨들을 그렇게 표현해 주시잖아요. 네, 그런 별이 될 수 있는 그런, 어, 꾸준한 사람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할 거고요. 항상 건강하고 항상 하시는 말씀 행복한 거, 어, 우리한테만 하는 게 아니라 영웅님도 똑같이 이렇게 같이 윈윈하면서 끝까지 갈 수 있는 그런 그 영웅시대로 저는 남고 영웅님은 끝까지 저의 가수, 가수님이 되어주시는 거, 그거 외에는 없습니다.
네.
<laughs>
그 사람들한테 정말 공평한 게 있다면 그건 시간인 것 같아요.
네.
그런데 그 시간이 다 평탄하고 평안한 것은 아닌데 두 분처럼 그걸 어떻게 받아들이고 살아내느냐에 따라서 행복한 삶이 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저도 결혼 생활 한 삼십일 주년쯤 됐을 때 아, 너무 좋아요 라고 <laughs> 얘기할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간절한 소원을 가지면서 오늘 인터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